첫 번째 도전 문제입니다. 엑스 삼승이 마이너스 일인 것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다고 했을 때 어, 오메가 육 승 뭐 이런 식의 값을 정리했을 때 얘가 a 더하기 b 오메가일 때 a, b 실수 에이비의 값을 구해서 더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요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엑스 삼승이 마이너스 일인 것에 한 허근이 오메가, 허근도 근입니다. x 대신에 오메가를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는 거죠. 자, 얘는 아주 중요하게 쓰여질 성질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식을 다시 정리해 보시면 엑스 삼승 플러스 일이잖아요. 근데 일은 일이나 일의 삼승이나 똑같은 거니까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시면 어떻게 되냐면, 인수분해를 해보시면 얘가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, 앞에 거 제곱 빼기 앞에 거 뒤에 거, 일 곱하기 x하면 x죠. 뒤에 거 제곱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얘는 실근을 갖죠. 얘가 허근을 갖습니다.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? 판별식이 뭡니까? b-의 제곱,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아, b의 제곱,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죠. 그죠? 허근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이 오메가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은 오메가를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되는 거죠. 근이니까. 그래서 두 번째 식, 요거 두 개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주어진 식이 어떻게 돼 있냐면 얘인데, 얘를 이제 이렇게 이제 바꾸면 되겠죠. 그죠? 오메가 육 승은 오메가 삼 승의 제곱이에요. 됐습니까? 오메가 오 승은 뭡니까? 오메가 삼 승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죠. 얘네 둘 해결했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메가 삼 승에다가 오메가를 한 번 곱하면 얘가 되는 거죠. 얘는 일이잖아요. 일이라고 적을게요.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고요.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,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. 그 다음에 플러스 오메가 마이너스, 요거는 그대로 한번 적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여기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얘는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죠. 얘는 오메가 제곱이죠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죠. 얘는 일이죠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죠. 플러스 오메가죠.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적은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일하고 얘 마이너스 일하고 사라지고, 오메가 제곱하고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하고 사라지고, 뭐 다 사라지네요. 일밖에 안 남았네요. 자, 그러면 a가 뭐가 됩니까? a가 일이고 b가 영이 되겠죠. 그죠? a가 일이고 b가 영이다. 그래서 a하고 b를 더해주면 값은 일이다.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되겠습니까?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.